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도행전 십사 장 신약성경 이백십일 쪽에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사 장 말씀을 드라마 바이블로 먼저 읽고 그 뒤에 하나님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십사 장. 이고니온에서 두 사도가 함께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 말하니 유대와 헬라의 허다한 무리가 믿더라. 그러나 순종하지 아니하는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의 마음을 선동하여 형제들에게 악감을 품게 하거늘 두 사도가 오래 있어 주를 힘입어 담대히 말하니 주께서 그들의 손으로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여 주사 자기 은혜의 말씀을 증언하시니 그 시내의 무리가 나뉘어 유대인을 따르는 자도 있고 두 사도를 따르는 자도 있는지라. 이방인과 유대인과 그 관리들이 두 사도를 모욕하며 돌로 치려고 달려드니 그들이 알고 도망하여 루가오니아의 두 성 루스드라와 더베와 그 근방으로 가서 거기서 복음을 전하니라. 루스드라에 발을 쓰지 못하는 한 사람이 앉아 있는데 나면서 걷지 못하게 되어 걸어본 적이 없는 자라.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듣거늘 바울이 주목하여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고 큰 소리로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그 사람이 일어나 걷는지라. 무리가 바울이 한 일을 보고 루가오니아 방언으로 소리질러 이르되
신들이 사람의 형상으로 우리 가운데 내려오셨다.
바나바는 제우스라 하고 바울은 그 중에 말하는 자이므로 헤르메스라 하더라. 시외 제우스 신당의 제사장이 소와 화환들을 가지고 대문 앞에 와서 무리와 함께 제사하고자 하니 두 사도 바나바와 바울이 듣고 옷을 찢고 무리 가운데 뛰어들어가서 소리질러
여러분이여, 어찌하여 이러한 일을 하느냐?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함이라.
하나님이 지나간 세대에는 모든 민족으로 자기들의 길들을 가게 방임하셨으나 그러나 자기를 증언하지 아니하신 것이 아니니 곧 여러분에게 하늘로부터 비를 내리시며 결실기를 주시는 선한 일을 하사 음식과 기쁨으로 여러분의 마음에 만족하게 하셨느니라.
이렇게 말하여 겨우 무리를 말려 자기들에게 제사를 못하게 하니라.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 와서 무리를 충동하니 그들이 돌로 바울을 쳐서 죽은 줄로 알고 시외로 끌어내치니라. 제자들이 둘러섰을 때에 바울이 일어나 그 성에 들어갔다가 이튿날 바나바와 함께 더베로 가서 복음을 그 성에서 전하여 많은 사람을 제자로 삼고 루스드라와 이고니온과 안디옥으로 돌아가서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각 교회에서 장로들을 택하여 금식 기도하며 그들이 믿는 주께 그들을 위탁하고 비시디아 가운데로 지나서 밤빌리아에 이르러 말씀을 버가에서 전하고 아탈리아로 내려가서 거기서 배 타고 안디옥에 이르니 이곳은 두 사도가 이룬 그 일을 위하여 전에 하나님의 은혜에 부탁하던 곳이라. 그들이 이르러 교회를 모아 하나님이 함께 행하신 모든 일과 이방인들에게 믿음의 문을 여신 것을 보고하고 제자들과 함께 오래 있으니라.
아멘. 이 시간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주님 전에 불러주시고 이 새벽에 깨어 기도할 수 있는 영적인 특권 우리에게 주신 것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 기도가 영적인 의무를 넘어서서 특권임을 깨달을 수 있는 복된 시간 되게 도와주시고, 주님께 나와 우리의 삶의 크고 작은 문제들을 아뢰고 하나님의 선한 인도하심을 구하며 능력과 지혜를 구할 때 우리의 삶에 섬세하게 각 사람에게 맞게 역사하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복된 새벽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어, 말씀 전하기 앞서 한 가지 교회 소식 전하겠습니다. 오늘 어, 새벽 기도 끝난 이후에 오이코스 리더 모임이 있습니다. 일 교구는 이 층 비전홀에서, 이 교구는 일 층 카페 아쉐르에서, 삼 교구는 작은 도서관에서 있습니다. 여섯 시 삼십 분에 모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최근에 한 목사님과 좀 대화를 할 일이 있었는데요. 그 목사님의 아드님이 이제 아프리카로 선교를 떠나게 되었습니다. 선교사로서 정식으로 파송돼서 나아가게 된 거죠. 사실 한국에서 오랫동안 살았고 상당히 조용하게 신학만 공부하고 있었던 아들이 그곳에 가서 과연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을까라는 걱정 또 기대 반반씩 있었는데, 그 아들이 최근에 한번 두르고 나서 선교 보고를 하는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랬다는 이야기였습니다. 왜냐하면 그 아프리카 선교 현장에 가서 이 한국에서 경험할 수 없었던 정말 놀라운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도우심과 때로는 기적들도 경험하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 아들이 선교를 떠나지 않았다면 그 아들이 만났을 하나님의 모습은 너무나 작았을 텐데 선교지에 갔기 때문에 하나님을 정말 놀랍고 크고 넓게 경험할 수 있었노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러한 얘기를 하는 거죠. 어, 그 아들이 하나님을 다양하게 경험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과연 그것이 선교지였기 때문인가? 그거에 대해서 그 목사님이 이렇게 아들과 이렇게 분석하는 겁니다. 어, 선교지였기 때문에 그런 기적을 경험할 수 있을 수밖에 없었다. 근데 그것은 선교지여서 하나님이 특별한 기적을 베푸신 것이 아니라 선교지라서 하나님밖에 의지할 수 없으니 이 땅에 있을 때보다, 우리나라에 있을 때보다 더 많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더 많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고 더 많이 하나님의 능력을 구할 수밖에 없었고, 그랬더니 하나님을 놀랍게 폭넓게 경험할 수 있었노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선교지였기 때문에 의지할 분이 하나님밖에 없는 겁니다. 선교지였기 때문에 지혜를 구할 사람이 하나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했더니 그곳에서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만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신앙생활을 여러 말로 정의할 수 있겠지만 하나님을 얼마나 의지하느냐, 얼마나 의존하고 있느냐를 신앙생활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오늘을 살아가는 사람들 속에서 누군가를 의지한다는 것은 나약해 보일 수밖에 없는 모습이고 손가락질 받을 수 있는 모습일 수 있겠지만 신앙은 정반대입니다. 오히려 내가 능력이 많아도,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많아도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는 것, 그분을 의존하는 것, 그것이 바른 신앙의 모습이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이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고 의존한다면 그 선교사님이 만났던, 아프리카에서 만났던 하나님은 비단 아프리카에서만 만나지는 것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가 살아간 이 삶의 현장에서도 동일하게 만날 수 있습니다. 바라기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지금까지 하나님을 얼마나 의지했고 그분을 의존했는지를 한번 돌아보며 더욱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의존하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프리카에서 만나졌던 하나님이 오늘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도 동일하게 만나지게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이 같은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 또한 경험할 수 있게 되는데요. 오늘 본문 우리가 십사 장 이십팔 절까지 읽었지만 오늘은 팔 절부터 이 이고니온을 지나서 루스드라라는 지역에서 일어났던 일을 중심으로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바울이 바나바와 함께 이고니온 지역에서 복음을 전했을 때 사람들이 둘로 나뉩니다. 한편은 복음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이는 사람들, 또 한편은 그 복음을 적극적으로 반대하는 사람들. 그래서 그들은 결국 그곳을 떠나서 도망해서 루스드라라는 지역까지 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곳에 오자마자 복음을 전하기 시작하는데 그곳에서 누굴 만납니까? 선천적으로 걷지 못했던 한 장애인을 만나게 됩니다. 오늘 본문 십 절의 말씀 보게 되면 그를 보고 사도 바울이 일어서라 라고 선포하게 되었고, 그 결과 평생 한 번도 제대로 걸을 수 없었던 이 장애인, 이, 정, 이, 이 신체의 장애를 갖고 있었던 그 장애인이 걷게 되는 놀란 기적이 있었음을 말씀하고 있죠. 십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큰 소리로 이르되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하니 그 사람이 일어나 걷는지라.
여러분, 이런 모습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듭니까? 뭐 중간에 잠깐 다쳐서 의술적인 치료를 받아서 나은 것이 아니라 평생 한 번도 걸어보지 못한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오늘 팔 절 보십시오. 나면서 걷지 못하게 되어 걸어본 적이 없는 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 사실은 이 사람이 그 당시 의술 수준으로서는 일어난다는 것, 걷는다는 것, 고침받는다는 것은 전혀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사도 바울의 말 한마디, 일어서라, 바로 일어서라, 이 한마디에 그가 걷게 되었다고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어떻게 이런 놀란 일, 이런 기적이 가능했을까요? 오늘 본문 말씀을 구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하죠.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듣거늘 바울이 주목하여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고. 사도 바울이 이렇게 담대하게 그에게 명령하고 선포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를 먼저 주목해 보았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주목해 본 결과가 무엇입니까? 이 사람에게 믿음이 있구나. 어떤 믿음이었습니까? 그를 구원받을 만한 믿음. 여기 구원받는다는 것은 우리 영혼의 구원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질병을 고쳐줄 것이라는, 즉 그가 질병에서 고침받을 만한 그런 믿음이 갖고 있었다는 것을 주목해 보고 나서 바울이 알게 되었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평생 장애인으로 살아왔던 이의 믿음은 구원받을 만한 믿음, 적어도 그가 그 병든 몸을 고칠 만한 믿음이 있었음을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렇다면 여러분, 그는 어떻게 이런 믿음을 소유할 수 있었을까요? 오늘 본문 읽었던 구절의 그의 태도를 통해 알 수 있는데요. 오늘 구절 이렇게 시작하죠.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듣거늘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듣거늘. 여러분, 장애가, 장애인이 당시에 바울의 앞에 설 수 있는 사람이 여러 목적을 갖고 있었을 겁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도행전 앞부분 삼 장에 보면 어떤 일이 있습니까? 날 때부터 걷지 못했던 사람이 있죠. 근데 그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 또한 앞에서 성전의 미문에서 구걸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와 요한을 뚫어지게 쳐다보고 있었죠. 그러니까 대부분의 장애인들, 그 당시 걷지 못했던 장애인들은 사실은 구걸하기 위해서 사람을 바라보는 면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이 평생 걷지 못했던 이 장애인이 바울의 곁에 오게 되었던 이유는 무엇이냐면 구걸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말씀을 듣기 위해서였다는 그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는 사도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듣고 있었다고, 진지하게 듣고 있었다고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물론 오늘 본문이 사도 바울이 무엇을 이야기했는지, 그가 어떤 이야기를 들었는지 명확하게 밝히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적어도 그는, 그 장애인은 바울의 말씀을 듣는 가운데, 아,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면 내가 평생 걷지 못했지만 나도 일어설 수 있겠구나, 내 질병도 고침받을 수 있겠구나, 내 문제 해결될 수 있겠구나 라는 믿음을 그 순간 갖게 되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바울이 전한 말씀이 그의 마음에 와닿게 되었던 겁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그의 안에서 살아 숨쉬니까 그 순간, 그래, 나도 고침받을 수 있어. 사람들은 너는 평생 그렇게 태어나서 그렇게 살 수밖에 없는 운명이라고 말하겠지만 아니야, 지금 이 순간 나도 주님만 붙들면, 그분만 의지하면 내 인생 달라질 수 있어. 백팔십 도 변할 수 있어. 사람들은 불가능하다고 안 된다고 말하지만 될 수 있어. 가능해 라는 믿음이 그 순간 그의 마음에 바뀌어지게 되었고 심겨지게 되었다는 것이죠. 어떤 말씀은 똑같은 말씀을 들어도 그 마음에 전혀 부딪히지 않습니다. 우리 흔히 우리가 하는 말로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나아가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귀로 들을 수는 있지만 그의 마음을 감동시키고 그의 믿음을 자극하는 데까지 나아가지 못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은 것이죠. 똑같은 설교를 듣지만 그런 사람에게는 귀찮을 수밖에 없고 졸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실제로 사도 바울이 설교를 했을 때 삼 층에서 졸다 떨어져 죽었던 한 사람의 한 청년의 이야기를 우리는 사도행전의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그 자리에 정말 많은 사람들은 눈을, 눈을 크게 뜨고 귀를 쫑긋 세우고 그 말씀 한마디라도 놓치지 않으려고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고 있는데, 어떤 사람은 똑같은 자리에 있지만 졸고 있는 사람도 있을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 사도 바울이 설교하는 자리에 사람이 과연 얼마나 많이 있었을까요? 오늘 본문 십일 절에 보면 어떻게 기록하고 있습니까? 무리가 바울이 한 일을 보고 라고 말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지금 사도 바울이 놀라운 기적을 일으켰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그 말씀을 따라 믿음이 생긴 장애인에게 믿음을 선포해서 그를 고쳤던 그 자리에 많은 사람이 있었다는 겁니다. 무리란 표현은 한두 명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수많은 사람이 그 자리에 있었다고 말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 설교하는 자리에 수많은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듣고 마음에 감동이 있고 마음에 자극이 되고 믿음이 자극이 되어서, 그래, 나도 저 주님 붙들면 내 인생 바뀔 수 있어, 내 인생도 봄이 날에 찾아올 수 있어라고 적극적으로 믿음으로 나아갔던 사람은 많지 않았다는 겁니다. 지체장애인이었던 이 한 사람밖에 없었던 것이죠.
여러분, 많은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듣는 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귀가 있으니까요. 그런데 그 말씀이 믿음으로 연결되어서 우리 인생을 바꾸는 사람은 사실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그는 그 말씀하는 것을 듣거늘 경청하거늘, 처음 들어본 이야기일 수도 있었겠고 여러 번 들어본 이야기일 수도 있었겠지만 적어도 그는 그 순간 그 말씀이 어떤 말씀일까? 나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 귀를 쫑긋 세우고 적극적으로 경청하고 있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고, 그 경청하는 과정을 통해서 그 말씀이 그의 믿음을 자극하며 결국 그를 그 평생의 질병에서 고침받게 하는 놀라운 능력으로 나타나게 되었던 겁니다. 여러분, 믿음은 들음에서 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말하는 들음은 그냥 귀가 있기 때문에 듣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인 경청입니다. 무슨 뜻일까? 내 인생에 어떤 의미가 있을까? 저 말씀이 나의 삶에 또 나의 삶에 어떻게 경험될 수 있을까? 이런 적극적인 경청이 그에게 있을 때 그 믿음이 우리에게 능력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이 사실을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서 말하지 않습니까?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여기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했을 때 그냥 소극적인 자세로 듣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인 경청을 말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 오늘 이 말씀이 도대체 내 인생에 어떤 의미가 있고 이 말씀을 내가 붙들고 나아가면 내 인생이 어떻게 달라질 수 있을까를 늘 고민하며 적극적으로 듣게 될 때 그 말씀이 우리들의 삶에 믿음이라는 열매를 가져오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일단 이 믿음의 씨앗이 내려지고 열매가 맺혀지면 우리가 상상할 수 없었던 그 말씀이 갖고 있는 권세, 말씀이 갖고 있는 능력이 우리의 삶을 통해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믿음은 생기는 게 아닙니다. 내가 아, 나 믿음 가질 거야, 믿음 가져야지라고 결단하고 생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적극적으로 경청하고 내 삶에 적용할 때 그 말씀이 믿음으로 나에게 다가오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때부터 그 말씀은 우리들의 삶에 살아 역사하는 능력의 말씀으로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의 말씀을 기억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어떻게 말합니까? 살아있고 생명력이 있다. 여러분이 성경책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은 그냥 문자가 아니에요. 적극적으로 듣고 내 삶에 적용하고 믿음으로 받아들이면 그 말씀은 살아있는 말씀이에요. 운동력 있는 말씀이에요. 나의 삶을 통해 능력으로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살아있는 말씀으로, 정보 전달, 지식 전달이 아니라 내 인생을 바꾸는, 내 인생을 새롭게 하는 생명력 있는 말씀, 그 능력의 말씀으로 받아들이게 되어질 때 이 말씀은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의 삶으로 끌어내는 그런 복된 말씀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되어질 때 오늘 사도행전에서 기록된 사건은 단순히 과거의 어떤 한 사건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동일하게 경험되게 될 것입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런 하나님의 은혜가 날마다 경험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한 가지, 이와 같은 기적에 사람들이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이 부분은 좀 짧게 나누려고 하는데요. 사람들이 놀랬다라고 오늘 십일 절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그들이 어떤 반응을 보이느냐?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무리가 바울이 한 일을 보고 루가오니아 방언으로 소리질러 이르되 신들이 사람의 형상으로 헤르메스라 하더라. 여기 보면 지금 사도 바울과 바나바가 했던 일, 누가 봐도 저 사람은 걸을 수가 없는데 그 사람 고치는 모습을 보면서 이건 사람의 능력이 아니다, 하늘의 신들이 나타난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바나바는 제우스 신이라고 말하고 바울은 헤르메스 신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헤르메스는 신의 대리자. 왜냐하면 지금 바나바는 가만히 있었고 바나바는 계속 말했잖아요. 그러니까 아, 바나바는 조용히 있는 거 보니까 신이고 그의 앞에 계속 말했던 사람 바울은 헤르메스, 즉 그의 사자구나, 그의 대사와 같은 사람이구나, 존재구나 라고 말하면서 그들을 신격화시키는 거죠. 그리고 십삼 절을 보게 되면 소와 화환을 가지고 와서 그들 앞에 제사를 드리려고 합니다. 이런 일이 있을 수밖에 없었던 것은 그 당시 한 신화가 있었어요. 뭐냐면 과거에 신들이 이 땅에 사람의 모습으로 찾아왔는데 이 땅의 사람들이 그 신의 모습을 우리가 바라보지 못하고 그들을 푸대접했기 때문에 그 땅에 재앙이 내렸던 적이 있다. 그런 전설이 그 안에, 그 지역 안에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바나바와 바울이 신이다, 그러니 우리는 그를 섬겨야겠다라는 마음으로 소와 화환을 가지고 와서 제사를 드리라는 모습이 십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때 바울이 깜짝 놀라며 그들을 제지하죠. 그리고 그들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오늘 보면 십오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여러분이여 어찌하여 이러한 일을 하느냐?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함이라. 아멘.
우리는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우리 여러분과 똑같은 사람입니다 라고 말하면서 십육 절에서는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기 사도 바울의 고백이 놀랍죠. 우리는 신이 아니다. 만약 여러분 그 당시에 그걸 있는 그대로 그냥 살짝 받아들였다면 아마 바울과 바나바는 정말 신 대접을 받으며 남은 한평생 부족함 없이 하고 싶은 대로 모든 걸 다 하며 그 지역에서 살아갈 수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이 사도 바울의 고백, 우리는 신이 아니다 라는 고백이 놀란 것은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스스로 신이 되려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뭐 진짜 신이 되려 한다는 것이 아니라 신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주도권을 갖고 있는 것이죠. 결정권을 갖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이 스스로 신이 된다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내 인생을 내 주인이, 내가 주인이 되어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 능력대로, 내 결단대로, 내 마음 내키는 대로 마음 먹고 결정하고 그 길을 살아가려고 하고 있다는 것이죠. 오늘날 그런 시대 아니겠습니까? 오늘날을 일컬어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라고 그러죠. 뭐 멋있는 말로 포장했지만 쉽게 말하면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귀하고 그 사람의 의견이 절대적이다. 그러니 소수 의견이라고 무시해서는 안 된다. 너무너무 좋은 이야기지만 다른 말로 하면 모든 사람이 신과 같다 라는 말과 별로 다르지 않습니다. 그럴 정도로 이 세상은 한 사람 한 사람이 자신도 모르게 신격화되어가고 있고 또 그것이 당연한 것이라고 인정받고 있는 시대입니다. 모든 인간의 마음속에 이처럼 신처럼 되고 싶은, 내가 원하는 대로 살고 싶고 내가 결정한 대로 살고 싶고 어딘가에서 내가 주도적인 위치에서 누군가를 다스리고 누군가에게 갑의 위치에서 살고 싶은 것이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인간들의 모습이죠. 중요한 것은 사람은 누구도 신이 될 수 없다는 겁니다. 우린 말 그대로 인간이고 피조물이고 연약하고 잘못하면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들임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 우리 안에 신이 되고자 하는 마음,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고 싶은 대로 살고 싶은 이 마음은 사실 우리 인간을 타락시키기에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셨던 그 에덴 동산에서 가장 먼저 있었던 아담과 하와를 타락하기 위해서 뱀이 썼던, 사단이 썼던 전략이 무엇입니까? 네가 하나님과 같이 되리라. 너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 너 누구한테 질질 끌려다니지 않아도 돼. 그냥 네가 결정하면 그것이 최고의 선택이고 네가 결정한 대로 살아도 누가 아무 말도 할 수 없어. 너는 너 자체만 너무나 존귀하고 보석 같은 존재야.
그 한마디에 하와가 넘어갔고 그 하와로 말미암아 이 인간 세계에 죄가 들어오지 않겠, 않았겠습니까? 여러분, 신과 같이 되려는 마음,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서 내가 주도적으로 살고 싶었던 그 마음은, 그래서 사단이 지금도, 과거뿐만 아니라 지금도 우리에게 쓰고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되고 있고, 앞으로도 사람을 유혹하는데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연약한 인간입니다. 우리는 피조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나의 인간됨을 고백하고 나의 연약함을 고백할 수 있는 사람만 절대적으로 하나님을 붙들 수밖에 없는 겁니다. 나는 실력 있어. 나 똑똑해. 나 사람들께 인정받고 왔고 지금 내가 그래도 사람들 앞에 괜찮은 사람으로 살아오고 있어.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내 실력을 의지하고 나를 따르는 사람들의 말을 의지하고 표를 의지하는 거죠. 그러나 나는 인간이야. 난 언제든 무너질 수 있어. 난 언제든 죄 지을 수 있어. 나는 피조물이야. 라고 자신의 존재를 명확하게 인지하는 사람은 그래서 하나님을 바라볼 수밖에 없는 겁니다. 내가 아무리 똑똑해도 하나님의 지혜를 감당할 수 없지. 내가 아무리 능력이 있어도 내가 하나님의 능력과 함께 할 수 없지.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리고 그럴 때 하나님이 그런 사람을 통해 역사하는 것이죠. 제가 서론에서 아프리카에서 선교하고 있었던 삼십 대 초반에 그 젊은 선교사님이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아프리카라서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할 수 있었대요. 왜요? 그냥 이 자본주의 사회가 아니니까가 아니라요. 하나님밖에 의지할 분이 없으니까. 하나님 없으면 그곳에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으니까요. 하나님의 지혜가 필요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필요하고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하니까요. 그래서 절대적으로 하나님밖에 바라볼 수 없으니 그 하나님 의지했더니 하나님이 이 땅에서 경험할 수 없었던 놀라운 기적들을 보여주시더라는 겁니다. 그때그때 필요한 사람들을 보여주시더라는 겁니다. 선교 처음인데 일 년밖에 되지 않았는데 그 지역의 사람들이 리더로 인정하며 따라오는 이 말도 안 되는 일들이 그곳에 나타나게 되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것이 비단 아프리카이기 때문에 가능할까요? 아니요. 이 땅에서도 인간됨을 인정하고 연약함을 고백하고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만 의지하겠습니다. 하나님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주시고 나에게 지혜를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내 삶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소서 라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사람은 누구나 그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인간입니다.
우리는 피조물입니다. 하나님 없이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 사실을 인정하십시오. 하나님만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그분의 인도하심을 따라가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놀란 삶으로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날마다 순간마다 경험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들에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게 하시고, 또 우리의 인간됨을 고백할 때 우리의 하나님이 보일 수 있고, 그분을 의지할 때 이 땅에서도 얼마든지 성경 속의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고 선교지에서 경험할 수 있는 하나님을 우리 또한 경험할 수 있음을 깨닫게 하신 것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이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그러할 때 우리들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권세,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날마다 순간마다 경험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